네, 안녕하세요. 김민겸입니다. 오늘은 보일러 동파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입주민 200세대 후반 정도 되는 건물에서 근무했을 때 받았던 보일러 동파 관련된 민원 이야기를 실제 보일러를 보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요즘 원룸이나 오피스텔 굉장히 많죠. 겨울만 되면 보일러 안 된다는 전화가 정말 많이 와요. 구조적인 특성상 보일러실에 에어컨 실외기랑 보일러가 함께 설치된 경우가 많습니다. 미관, 소음, 안전, 법규 등의 문제로. 문제는 이 에어컨 실외기가 제 기능을 하려면 외부와 통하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건데, 여름에는 이 창문을 열고 에어컨을 사용하시다가 겨울에 이 창을 닫지 않으면 찬 공기가 그대로 여기 보일러실로 유입이 되는 겁니다. 이 영향이 바로 보일러로 이어져가지고 보일러가 얼 확률이 다른 건물에 비해 현저하게 높습니다. 이럴 경우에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민원은 건물에 하자가 있어서 보일러가 어는 거 아니냐, 관리실 너네가 녹여줘야지 우리가 관리비 내잖아 라는 민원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해는 됩니다. 해빙 업체를 부르면 한철 장사여서 기본 10만원이 넘어가니까. 근데 건물에 하자라서 보일러가 어는 게 아니고 그냥 추우니까 어는 거예요. 한파랑 환기 상태나 사용 방식이 겹쳐가지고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건물의 관리비는 여러분들 개인 집을 수리해달라고 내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려면 한 달에 한 100만원 이상 내셔야 돼요. 보일러 동파나 집 안의 문제는 집주인분께 연락을 하시면 되는데, 임차인의 사용 부주의로 인한 고장은 임차인이 직접 부담을 해야 된다라는 답변을 들을 수도 있고, 부동산 계약 특약에 이 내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민원 썰을 조금 더 풀어보면서 보일러 동파 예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있던 현장은 보일러가 얼었다는 연락을 받으면 올라가서 동파 예방 방법과 업체에 연락하시기 전에 집에서 최소한 할 수 있는 해빙 방법을 알려드리고 내려와요. 물론 겨울이 되기 전에 게시판에 전부 다 기재를 해놓은 내용이고요. 보일러 동파 예방 첫 번째는 보일러 배관을 보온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일러 하부의 배관이나 외벽에 노출된 배관, 뭐 드레인 배관처럼 눈에 보이는 배관은 수건이나 보온재로 감싸주셔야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승강기를 탔거든요. 근데 게시판에 입주민이 A4 용지를 붙여놨더라고요. 그 안에 내용은 내가 인터넷 검색해봤는데 관리실에서 알려준 방법대로 보일러 몸통이나 연통에 수건이나 이불을 감싸면 화재 때문에 위험하다고 답변을 들었다. 관리실은 우리에게 잘못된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 그리고 내 생돈 20만원 날라갔다. 우리 단체 민원 넣자. 그 입주민분은 잘못 이해를 하신 거고, 이 보일러 몸체는 상관이 없어요. 내부에 보통은 열선이 설치되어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 위에 연통 부분은 연소 배기가스가 지나가는 고온 부위라 반드시 노출 상태로 두셔야 합니다. 이 배관을 보온하라는 겁니다. 애초에 저렇게 안내 드린 적도 없고 아마 그분도 알 거예요. 근데 관리실에 항의하고 싶으니까 명분을 거짓말로 만들어내신 거겠죠. 그 밑에 자기들끼리 댓글 남기더라고요. 저도 하나 남겼습니다. 그 다음 예방 방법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장기간 외출 시 보일러 오프는 절대 금지입니다. 외출 모드나 최소 온도를 설정을 하셔서 실내 온도가 떨어지면 보일러가 자동으로 가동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제가 받았던 민원은 전화 와서 보일러가 얼었대요. 오케이, 내가 설명해 주겠다 하고 올라갔어요. 이것저것 알려드리고 당장에 이걸 해결하려면 집주인분한테 연락을 하시거나 업체에 문의를 따로 하셔야 된다라고 하자마자 아, 이거 건물 하자 아니에요? 아, 관리비 내는데 왜 안 해요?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보일러 끄고 창문 열고 2박 3일 동안 여행 다녀오셨더라고요. 이 난방이 물이 순환되면서 이루어지는데 물이 멈춰있으면 당연히 얼 확률이 높겠죠. 근데 액체였던 물이 얼면서 팽창해서 고체가 되면 배관의 약한 부위를 터뜨린다고요.
그 정도까지 되면은 이건 단순히 우리 집이 따뜻해지지 않는 게 아니라 배관이 파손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해빙보다 돈 더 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전원 확인은 정말 필수고요. 그 다음 방법은 역시나 많이 아시듯 물 틀어놓기죠. 마찬가지로 물을 계속 순환시켜서 동결을 방지하는 방법입니다. 굳이 콸콸 틀 필요는 없어요. 찬물 쪽으로 하셔도 됩니다. 연필심 정도 굵기로 틀어 놓으셔도 돼요. 이와 관련된 제가 받은 민원도 있는데 이번에는 집주인이 전화가 왔습니다. 임차인들이 보일러 얼었다고 나한테 비용을 내달라고 하는데 왜 보일러가 어는 거냐 라고 여쭤보길래 이것저것 설명하고 예방 방법으로는 물을 조금 졸졸졸 틀어 놓으셔야 됩니다 라고 답변을 하자마자 급발진하시더니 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이 몇 갠데 너 나한테 거짓말 치지 마라. 거기는 신축 건물인데 옛날 건물도 아니고 무슨 물을 틀어놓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신축 건물은 그냥 건물이 최근에 지어졌다 뿐이지 물들이 알아서 어는 걸 피하지 않죠. 구축이든 신축이든 특이한 상황이 아니면 공급받는 물은 같습니다. 신축 건물에서 공급받는 물이 얼지 않은 특수물이 아닙니다라는 말이 여기까지 차올랐는데 그냥 죄송하다 했죠. 그러고 제가 임차인한테 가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하고 올라갔는데 아까 창문 열고 2박 3일 여행 갔다 온 그 집이네. 반갑더라고요. 구면이니까. 똑같이 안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본인들의 귀책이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해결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 며칠 뒤에 다른 입주민들한테 거짓말로 소문 내셨더라고요. 자기들이 불렀을 땐 안 오다가 집주인이 전화하니까 바로 올라왔다고. 그런 거짓 소문 같은 거 내지 마세요. 힘듭니다. 정리하자면 보일러실 창문 닫기, 배관 보온하기, 보일러 전원 오프 금지, 물 틀어놓기 정도만 하셔도 동파 예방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동파 예방 방법은 지자체나 안전기관에서도 동파 예방 방법으로 권장하는 방법들입니다. 오피스텔이나 원룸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이나 이제 막 독립하신 분들이 입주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시설관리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리고 보일러실 창문에 문풍지나 뽁뽁이를 부착하시는 것도 방법인데 외부 온도랑 너무 차이가 나면 오히려 결로 때문에 고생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추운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적절한 환기는 필요합니다. 여름의 습기보다 겨울의 결로 때문에 곰팡이가 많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옛날에 제가 받았던 민원들과 섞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다음에 또 이런 게 생각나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겨울 고생 많으셨고 조금만 더 고생합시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